가세연, 가세연은 강용석, 그죠? 그리고 김세희, 그리고 김용호 세 사람으로 가세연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처음 시작한 거는 김세의 씨가 시작을 했죠. 지금 대표로 있다. 나는 대표다. 가세연을 지킬 것이다. 계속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강용석 씨가 이제 후에 들어오고 감옥 갔을 때도 강용석 씨가 한번 감옥 갔죠. 갔을 때도 나는 가세연을 지켰다. 이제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나와서 크게 되는데 강용석 씨가 이렇게 보탬을 줬고 또 김용호 씨가 보탬을 줬어요. 예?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뭐 50만, 60만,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저도 그렇고 몇백으로, 100명으로 시작하고 1000명으로 시작하고 10,000명으로 시작하고 10,000명에서 10만, 10만에서 20만, 20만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과정에 굉장히 많은 문제라고 하기엔 그렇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도 줬고 좋은 얘기로 갑시다. 즐거움도 줬고 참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닌가 걱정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제3자가 봤을 적에는 쟤네들은 왜 저렇게 말썽이 많아, 말이 많아. 그런데 누가 봐도 법적으로 걸릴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 위험수를 안고도 저렇게 돌격적으로 할 수가 있을까? 이런 것을 봤을 적에는 제가 볼 적에는 보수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다, 이런 판단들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본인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보수를 위해서 일을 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개인적인 일이 먼저죠. 언제나 내 자신이 먼저고 두 번째는 보수를 위하고 남을 위하고 이렇게 회사를 위하고 가족을 위하고 이렇게 가는 건데 본인들을 추스리는 일에 이 가로세로가 만들어지고 하는 데에 영향력을 머리에 다 뭔가 촉을 넣고 이제 점점 커가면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갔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김용호 씨가 먼저 빠져나갔고요. 그 울타리에서도 많은 것을 보았지만 저는 뭐 얘기 안 했습니다. 제 일도 아닌데 제가 그런 얘기 해서 뭐합니까? 본인들이 워낙 똑똑하고 <laughs> 본인들이 워낙 알아서 하시는 분들이니까 좋지만 제가 봤을 때 시작할 적에는 또 많은 유튜브 회사, 예, 펜앤마이크를 통해서 둘이 나와서 제가 얘기하는 것도 봤고 또 떠드는 것도 봤고 도와달라, 구독수 좀 올려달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많이 봤습니다. 예, 어쨌든 그런 많은 것을 이렇게 뒤로 하고 오고 가고 이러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중요한 건 현재가 중요하겠죠. 김용호 씨는 떨어져 나가서 지금 혼자 김용호 씨, 김용호 TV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두 분은 남아서 굉장히 불안했었습니다. 네, 제 예측이 워낙 저도 예, 뭐 이렇게 저렇게 뭐 봤을 때 저 돈 문제라든가 예, 너무 돈을 많이 벌어요. 예, 제가 봤을 적에는 우리는 뭐 회원도 들어오시고 멤버도 있으시지만 뭐 뚜껑을 열어보면 많지가 않아요. <laughs> 예, 많지가 않아서 가로세로 같은 이런 회사하고는 예, 발가락에 그 때도 안 되는 예, 그런 뭐 수익면도 그렇고요. 이렇게 되죠. 근데 이 회사를 밀어주고 좋아하는 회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좋은 말로 하자면 아주 사랑하죠, 이 회사를. 그래서 저는 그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들이 좋다고 밀어주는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회사가 많이 이 자금 능력이 돼서 도움을 받게 되면은 직원도 많이 뽑고, 우리처럼 갑자기 무슨 엔지가 나거나 저처럼 이게 뛰어 올라와서 이런 짓 <laughs> 보여드리지 않지요. 다른 직원들이 대비가 있고 그 직원들이 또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이렇게 또 뭐 큐샷을 또 보여드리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위험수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직원이 뭐 24명이다 아니면 22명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신데 굉장히 많은 직원입니다. 자, 그래서 가로세로의 여러 이 신문에 난 것과 이제 그 뭐 여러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비교해서 보면은 또 그 유튜브들은 그 유튜브의 그 주인공들을 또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편들이 갈렸다. 또는 뭐 자기네들의 의도가 여기에 맞다, 저기에 맞다 이렇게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딱 중립을 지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사를 조금 떠봐서 얘기를 드리자면요. 변희재 씨 미디어 워치라는 뭐, 예, 프로그램을 TV를 하고 계시고 신문도 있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저는 본 적은 없지만 변희재 씨 얘기는 항상 이분들하고 무슨 감정이 있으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잘 안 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들이기 때문에 예, 이게 뭐 퍼벌이 있거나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니 관계 뭔데 뭐 한마디 하느냐, 내 관계 내 관계이기 때문에 나는 내 생각을 얘기를 하고 많은 사람들은 또 제 구독수 또 남의 구독수들도 이런 상황일 것 같으니 내 의견 참조도 이렇게 보수 우파의 이 유튜브들이 갈라지는 거에 대해서 섭섭함과 그리고 아쉬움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희재 씨, 강용석이는 1인 신당 창당해 김세의와 개돼지는 이제 돈을 슈퍼책을 쏘고 회원 멤버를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후원해 주시고요. 아, 표현이 너무 과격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회사를 밀어주고 좋고 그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인데 굳이 표현을 돈 때문에 개돼지 돈 놓고 밥그릇 싸움을 할 것이다, 이런 표현을 과격적으로 한 것에 대해서는 왜일까, 뭔가 내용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지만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강용석 무소속 경기지사 후보가 신당을 창당, 기존의 가로세로연구소 김세의 대표와 후원자들의 후원금을 놓고 밥그릇 싸움을 펼칠 것이다. 돈도 돈이지만 밥그릇 싸움 이런 걸 떠나서 먼저 지금 벌어진 일에 대해서 먼저 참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 돈에 대한 것 때문에 두 사람이 이런 것이다 라로 여러분들이 비춰질까봐 이건 좀 잘못된 내용이지 않나, 제 나름대로의 변론을 좀 드리고 싶고요. 강용석은 1% 이하로 득표를 해도 1인 창당을 나설 것이다. 좀 지켜봐야 되겠죠. 뭐 그것도 본인 생각이 그렇다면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보는 까닭에 강용석 후보가 당을 만든 뒤 조원진과 손을 잡든지 그 당을 빼앗든지, 이건 뭡니까? 그 당을 빼앗다니요. 우리 공화당을. 그리고 총선 때 국민의힘과 야합을 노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다. 이건 남 얘기긴 하고 기사에 난 얘기를 한 거지만 본인의 생각이니까 저는 이것은 맞을지 안 맞을지, 세상은 항상 어디에 초점을 두든 간에 본인들의 의견도 있고 본인의 상상도 있겠지만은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총선 정당 득표율 3%를 달성해 의석 2개 확보할 수 있다면 후원금을 털 수도 있기에 김세의를 버리고 강용석에겐 더 큰 이익이 된다며 하여튼 후원금을 내는 개돼지, 후원금을 내는 개돼지. <laughs> 저의 그 방미TV면은 이제 후원 그 멤버시거나 이런 분들을 끌어서 말씀하시는 건데 너무 표현이 과격한 것 같습니다. 개돼지들을 서로 끌어가려는 추잡한 밥그릇 싸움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누군가 저와 강 후보 사이를 이간질하고 있다. 김세의 대표가 지금 어저께 내용으로도 끝 마무리에 제가 보니까 아직도 강용석 씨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표현의 내용을 김세의 씨가 하고 계셔서 저는 안타까운 면도 여러분들 있으시겠지만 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김세의 씨와 강용석 씨의 다시 뭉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김세의 씨의 어저께 끝나는 멘트에서도 강용석 씨 주위에 있는 사람들 얘기를 듣지 말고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겠다, 이런 얘기 좀 잘하셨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김세의 씨는 가세연을 지켜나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볼 적에는 강용석 씨가 이제 뭐 후원 자금을 뭐 25억을 걷었고 이런 거는 좋아서 낸 거니까 그런 거는 뭐 나무랄 데도 없고요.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예? 돈, 돈, 돈 가지고 돈 문제로 굉장히 많이 보여주는 게 많았죠. 왜냐하면 많이 후원들을 하고 많이 멤버가 되고 많이 슈퍼챗을 그저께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우리 김세의 씨가 뭐 어저께 아침에 강용석 씨가 프로그램 했는데 1400 몇십만 원을 슈퍼챗을 받았다. 뭐 또 이런 말씀도 막 하시면서 돈 얘기를 자꾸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상대방이 들었을 때는 그것 또한 기분이 이렇게 좋지 않았을 것 같고요. 돈 문제는 저는 개인적인 지금같이 굉장히 어려울 적에는 직원이 너무 옛날에도 한번 제가 가세연을 이미 얘기한 적이 있지만은 얼마나 큰 회사를 만들려고 욕심이 있으시고 막 그런 건 제가 모르겠지만은 조금 모든 것을 조금 줄여서 대비를, 미래를 좀 보는 대비가 좀 필요한데, 우리 건방지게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김세의 씨가 사람이 좀 순수하고 뭐 그런 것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목소리는 크고 뭐 욕도 잘하시고 그러지만은 순수한 면도 있고, 또 사람이 여기서 조금 말하면 이렇게 훅 하고 들어가는 중립을 좀 많이 지켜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돈, 돈, 돈 문제에 있어서 좀 조용히 누가 뭐라고 해코지 하는 얘기를 하더라도 좀 참고 릴렉스하고 시큐리티, 비밀에 비춰야 할 거는 비춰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필요할 때는 항상 도움을 청할 수 있지만 워낙 많은 가세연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뭐 얘기만 하면 그냥 바로 몇십억씩 거치고 이런 것도 사실 그 지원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런 것들이 좀 서로 저는 아주 조그만 돈을 내시는 분들도 회원이나 멤버분들을 왕년에 저도 굉장히 유명했고 지금 뭐 유튜브 요 정도 할 자격밖에 안 되지만은 굉장히 아끼고 보살피고, 예, 그리고 굉장히 감사하게 표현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저를 만난 멤버분들은 아마도 제가 얘기하는 것을 알고 계실 거예요. 돈이 참 귀중한 거고요. 돈이라는 것은 굉장히 쓰기는 굉장히 뭐 빨리 쓰고 편하지만은 거치고 벌 때는 힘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소중함을 좀 잘 깨달아야 된다, 이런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돈 얘기는 많이 좀 줄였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어저께도 또 슈퍼챗 받았다 돈 막 얘기를 하시니까 또 보는 사람들은 그런 것들에 대한 질림 그리고 괴로움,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시작과 동시에 오늘 유튜브도 시작과 동시에 참 즐겁게 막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굉장히 살기 힘들기 때문에 즐거운 거, 즐거운 모습, 즐거운 얘기 이런 거 하는 거를 저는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얘기, 좋은 얘기, 예, 내가 힘들더라도 그거는 내가 다 감수해야 하는 거니까 그걸 입으로 폭파하기보다는 가끔 웃기자고, 예, 한두 번씩 저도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도 하지만 웃으면서 아니어도 나는 된다 이렇게 이제 뭐 큰 소리를 치지만 굉장히 괴로운 것들이 많이 있겠죠. 왜냐면 그거를 너무 힘들고 뭐 이런 것을 슬프고 사람들에게 즐거워야 되는데 이런 것을 얘기할 적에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지금 가세연의 후폭풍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은 저는 전적으로 구독수가 굉장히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조금 실망을 하신 분들이 있지 않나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용석 씨가 이렇게 그 경기지사로 나온 것은 왜였는지 내용은 뭐 여러 추측과 그리고 김세의 씨가 말한 대로 서울시장으로 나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쭉 하셨다고 했는데, 자기가 경기지사로 나가라 이런 얘기를 하고 뭐 그래서 어쨌든 정치의 야망이 계셨던 것은 사실이었던 것 같고요. 그 전에 강용석 씨는 또 국회의원이셨죠. 그래서 그 꿈을 더 빛을 발하고 더 이렇게 막 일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 국회의원이 안 되면서 공천을 못 받으면서 이렇게 저조된 그것에 대해서 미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강용석 씨가 이제 여러 가지 꿈을 꾸고 있는 과정에 윤석열 대통령이 되는데 굉장히 좋은 도움을 주시고, 그리고 김세의 씨 또한 저는 굉장히 큰 보수 우파의 유튜버였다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모든 얘기가 끄집어 나왔고 여러분들이 들으셔서 즐거워했고 박수 쳤고 아 그랬더라 저랬더라, 예? 그랬던 것들이 되게 많은데 100% 중에 제가 뭐 한 8, 90%는 어쨌든 제보를 받거나 사람 많이 들어와요. 그걸 다루기 때문에. 또 이 윤석열을 지지했던 지지자들과 거기 당 국민의힘이죠. 거기서 이렇게 소위 말해서 이제 이거 좀 터트려라 이렇게 했던 것이 저는 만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증거 자료가 없으면 함부로 못 터트립니다. 예, 누구는 몰라서 안 터트리는 게 아니고요. 증거 자료를 많이 줌으로써 받고, 여기 가로 세로 정도는 터트리면 제대로 많은 사람들이 보고 많은 사람들이 공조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고 크게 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활용을 많이 했다. 예, 소위 말해서 지금 국힘 그리고 윤 정권 지금 들어섰죠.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정보를 많이 주고 제보를 많이 해주고 여기서 터트려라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른 유튜브, 좀 큰 유튜브들이 좀 있죠. 뭐 신의 한수라든가 변희재, 예, 이런 회사에서는 또 조금 나한테는 나도 힘이 있는데 왜 쟤네들한테만 이런 것도 또 있었을 수 있고, 세미라기보다는 이런 질투 같은 것들이 좀 없지 않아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야기를 듣지만 자료, 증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권에서 굉장히 강용석 씨를 많이 써먹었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거기에 물론 김세의 씨도 이제 같이 함께 일을 했고요. 여러 가지 법적인 거에 대한 것은 변호사이기 때문에 잘 알고 판단을 하시고 이렇게 일을 저는 강용석 씨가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그 사람들이 지금 저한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 주시고요. 이러는데 소위 말해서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이 되는데 공로자다, 예? 공로자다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왜 이렇습니까? 예? 공로자는 뭐고 안 공로자는 뭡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공신, 소위 말해서 윤석열이가 되는데 이렇게 공신, 공로자로서 나는 이렇게 뭔가를 받아야 된다. 이런 사건이 그 문재인이 되자마자 여러분 잘 아시는 드루킹 사건, 오사카 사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것도 있었었고 그 일로 드루킹이 감옥을 가게 됐고 다 좌파를 위해서 일했던 사람이지요. 그지만 나중에 버릴 수밖에 없는 카드가 되므로 버렸다. 그래서 이 정치를 하는데도 나중에는 이게 엉키고 설키고 이러다 보면은 버리는 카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몸을 사려야 되고요. 공신이라는, 1등 공신이라는 이런 말들을 지금 많이 하고 다닙니다. 예? 1등 공신이 뭡니까? 그냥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파는 좌파냐 우파냐 보수냐 진보, 이걸 따졌을 때 나는 보수고 우파였으면 그냥 내가 보수고 우파고 대한민국과 우리 서민 국민을 위해서 진짜, 예? 국회의원들처럼 이중 얼굴이 아닌 솔직하게 그냥 그렇게 일을 한 것으로 저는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야망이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강용석 씨한테는 뭔가, 그리고 뭐 윤석열 씨와 전화를, 윤석열 대통령과 전화 이런 내용도 있었고, 이게 되게 뭔가 자꾸 이렇게 커지면서 기사화가 되고 골치가 아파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모든 자들이 다 1등 공신이기 때문에 이번에 지방선거에 나온 사람들을 보면 알 수 있고, 뭐 충청도에서 되신 김영환 축하드려요. 예, 도지사님 되신 거 충청도에. 이분도 갑자기 뭐 유튜브 하시고 이렇게 유튜브 하시기 전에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다가 또 이제 자리 하나 맡으셨죠. 이렇게 다 1등 공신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다 자리를 하셨어요. 근데 우리 강용석 소장님은 어떻게 된 건지, 왜 또 이렇게 자리에 대한 것이 분명치가 않아진 것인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과 무슨 소통이 이루어진 건지, 그 밑에 사람들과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바로 대통령한테 나 자리 주시오 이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사실상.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각도에서 봤을 적에는 뭐 이런 거 저런 거가 잘 안 되고 또 국힘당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예, 이게 들어가는 것도 또 이준석이라는, 저는 뭐 이준석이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와중에 아주 모사꾼입니다. 얘는 축구, 그러면 축구를 할 때 어린 나이부터, 예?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한 애들이 커서 능수능란하게 굉장히 잘합니다. 예? 그런 애들이 다 뭐 축구, 세계적인 축구 선수가 되고, 손흥민이도 보십시오. 스토리를 보시면 아버지의 그 극한 직업, 사실 아들하고 얼마나 싸웠겠습니까? 밥만 먹고 뭐 똥오줌만 싸고 축구 축구 축구만 오직 해가지고 그렇게 지금의 아주 괜찮은 사람이 하나 탄생하듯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 정치만 하는 사람은 정치에 꼭 포기를 하지 않고 끝까지 나중에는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것이 있는데, 강용석 소장이 제가 볼 때는 뭔가 이게 서로가 교감이 가지 않음으로써 이준석이라는 이 강용석이가 또 이렇게 가로세로와 함께 이준석의 성상납 이것도 터뜨렸고요. 그거 뭐 성상납 터뜨리는 거 어디서 또 정보와 증거를 받았겠습니까? 그 아무나 정보 증거 안 주겠죠. 다 커넥션이 있고 또 그런 것들을 어디선가 다 받고 국힘이나 또 여기에 다 관련되고, 애가 워낙 까불다 보니까, 예? 이준석이 까불었잖아요. 너무 까불었어. 까불고 다니고 뭐 이러고 다니다 보니까 미움도 사고 한번 혼을 내줘야 되겠다 이런 거에 역할을 저는 가세연이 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강용석 씨가 굉장히 1등 공신이라 본인도 생각을 하고 잘했다 이런 생각하고, 가세연의 또 김세의 씨도 마찬가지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저처럼 정치를 안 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그냥 유튜브만 하면서 보수 우파와 저는 우리 대한민국 많은 부르짖지 않으셨나 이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일을 해줬으면 참 좋았는데 그래도 그 꿈을 버리지 못한다니, 예, 뭐 지켜봐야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그 보답이 없고, 또 이번에 단일화에 대한 것도 이준석이나 몇몇 뭐 지금 내용으로는 뭐 하태경이도 들어가고 뭐 정미경 뭐 몇 명 들어가는데 그런 거는 뭐 얘기할 거 없고요. 골치 아프게 얘기하지 말고, 단번에 이 일에 대해서는 가장 큰 우두머리 누군지 아시겠죠? 예, 이걸 굉장히 결정을 그냥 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았던 일인데, <laughs> 강용석 소장님은 누군지 아시겠죠? 이게 제일 간단합니다. 제일, 제일 위에, 예, 우두머리가 말씀 한 번만 하면 이준석이가 뭐가 필요하고 어린애가 걔가 뭐가 필요해요. 당에서 지도 이제 안철수가 됐기 때문에 언제 쫓겨날지 모르는 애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융통성 있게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결정을 위해서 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김은혜 씨는 8,900표 차로 졌다. 그리고 강용석이는 5만여 표를 가져갔다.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봤을 적에 만일에 단일화를 했다면은 그 5만 표가 김은혜로 다 왔을 것이기 때문에 강용석의 잘못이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강용석 씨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일화가 됐다 한들 좌파들이 바보들이 아니에요. 예, 삼류들도 많지만 거기 똑똑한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 시의원이나 이런 구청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석권을 한 곳이에요. 이재명일 때, 예? 문재인 대통령일 때 석권을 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강용석 우리 소장이 합당을 단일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적에 뭔가 또 다른 묘수가 나오지 않았나. 그렇다면 뭐 김은혜 씨가 잘못 공천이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은, 조금 워낙 외지기 때문에 뭔가 우리 김은혜 씨는 그냥 국회의원을 하시고, 제 생각에는 조금 더 험지에서 이렇게 많이 서민들과 많이 뭐 그렇다고 유승민 뭐 그 인간이 돼서는 절대로 안 되고요. 절대로 안 돼요. 그 인간이 뭘 고생을 해봤습니까? 아버지 때부터 대구에서 국회의원 하면서 승승장구한 인간이, 그런 인간은 돼서는 안 되고요. 뭔가 하여튼 경기도에서는 굉장히 토박이, 그리고 집 가지고 있는 거 말고요. 거기서 뭔가 시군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정말 그 아래부터, 남양주라든가 크지 않습니까? 그런 데에서 굉장히 국민과 서민, 그런 데서 막 발바닥으로 뛴 사람들. 아유, 네, 아유, 그래요. 이렇게 그거 있지 않습니까? 아유, 밑에부터 이렇게 이런 분들을 좀 공천을 줘야 되는데, 덕하니 뭐 이렇게 꽃길을 걷고 뭐 학벌 좋고 이런 사람들이 나오면은 소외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 저는 정신을 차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요. 저는 강용석 소장 때문에 안 됐다 이런 이야기로 계속 몰고 가는 것은 좀 듣기가 거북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그 김은혜의 패배, 물론 이제 강용석 소장이 잘 처음부터 뭐 나오지 않았거나 단일화가 돼서 우샤우샤하고 다녔으면 또 뒤집어졌을 확률도 높다라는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그 안에 강용석 소장이 이준석의 성상납 문제라든가 그 앞전에 뭐 이렇게 보수 우파를 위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싸우고 그 정보를 국힘당에서 받아가지고 자신감 있게 뭐 마음대로 해봐라 내가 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유튜브에서 써먹은 내용들, 예? 그걸로 지금의 이렇게 소위 말해서 김어준이나 주진모나 뭐 있지 않습니까? 이 엉터리 같은 놈 4명, 그 4명도 결국은 찢어졌지만 다 자리들을 나름대로 정치는 안 하지만 먹고 살 거 다 해주고 수십억씩 뭐 하다못해 뭐 광고부터 뭐 행사부터 뭐 수백억, 수백억 아닌가? <laughs> 뭐 이렇게 돈을 다 그만두더라도 조금 있으면 이제 김어준 얘기하겠지만 그만두더라도 이렇게 공신이라면 공신답게 가져가야죠. 옛날부터 지금까지 공신들이 칼부림을 치면서 그리고 정권을 세우면 공신들은 자리를 또 줍니다. 줄 거는 줬으면 이런 큰 화가 불어지지 않았을 텐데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빗대어서 나와가지고 강용석 소장님은 또 가세연마저도 저렇게 되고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머리가 복잡하겠습니까? 예? 그런 걸로 훌훌 털고 저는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윤 정권에서 이제 다음 행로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선거도 다 끝나고 이제 뭐 꽃길만 걸을 거밖에 없습니다. 몇 년. 예? 뭐 국회의원 선거는 이제 몇 년 있다 하니까 윤 정권에서 공신들 다 주면서 또 꼭 줘야 할 사람들은 그렇게 내몰아쳤는지 좀 차갑다 이런 생각을 갖고요. 냉정하다, 슬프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면서 우리 강용석 소장님 어쨌든 굉장히 핍박을 받고 있는데 굉장히 그 구독수도 많이 빠져나가고요. 가세연도 그렇고. 그래서 가세연의 이제 김세의 씨는 울고 싶은데 울지 못하고 그냥 여자친구 얘기를 계속 하고 계시네. <laughs> 여자친구 얘기도 그만해. <laughs> 여자친구 얘기. <laughs> 듣는 사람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게 밝은 뒤에 이게 참 누군가가 다시 추스려서 두 분이서 만나야 되는, 네, 그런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 김세의 씨고, 강용석 씨는 아직 말씀이 없으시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세연의 김세의는 이준석 몰래 김은혜, 강용석 단일화 협상했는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김은혜 씨는 도대체 누구 얘기를 들어야 돼요? 이준석 이따위의 얘기도 못 듣고, 아니면 위에 꼭대기에서의 어떤 얘기가 결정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그랬겠죠. 예. 그런데 여기까지 또 걸어온 것이 강용석 씨인데, 그리고 강용석 씨가 거기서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받고 그냥 또 이렇게 단일화를 했다면 김은혜 씨는 이겼겠지만은 정말 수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본인의 모습을 보면서 국힘에 들어가지도 못했고 자리를 받은 것도 아니고 위에서 뭔가 명령을 내리는 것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책임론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너무했다. 윤 정권의 국힘 그리고 이준석 빨리 하루라도 안철수 씨 빨리 들어가세요. 안철수 씨 들어가지고 이준석이는 빨리 걷어내야 되는, 걷어내는 인간들 중에 하나 바로 이준석 걷어내야 되고요. 농간질 그만 치고 걷어내야 됩니다. 지금 쉬쉬하면서 자기 잘리고 어디론가 지금 <laughs> 걷어내질까봐 굉장히 걱정하면서 열심히 하는 꼴을 보였는데 그 앞전에 네가 한 3년이 어땠는가를 봐. 어? 문재인하고 문정권하고 저쪽 좌파 국회의원하고 붙어가지고 히히호호 하고 다닌 네 생각을 해. 절대 우리 용서 못하지.
그걸 절대 용서 못한다는 거. 응? 그거를 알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 생각하고요. 자, 우리는 좌파, 우파, 보수의 가치를 가지고 가야 하고요. 뭐 좌파다, 뭐 가세연이가 요즘 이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사람이 살다 보면 돈도 필요하고 자기 자리도 필요하고, 왜? 젊잖아요. 아직. 저처럼 모든 걸 내려놓고 절대로 뭐를 해라, 누가 공천 주겠다 하더라도 저는 NO! 저는 바로 다다음 주에 미국으로 들어가서 국립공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하면서 놀고 또 맛있는 거 먹고 건강을 지키면서 내가 좋아하는 부동산 보고 이 일이 더 즐겁지 뭐 이렇게 욕심을 냅니까? 그런데 이 젊은 두 분은 아직도 일을 해야 되니 지금까지 1등 공신으로서 일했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섭섭하게 생각을 해서는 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고요. 윤 정권과 국힘이 당연히 지금 모든 거는 걷어내고, 예? 무슨 뭐 강용석 씨 때문에 이렇게 돼 그런 얘기도 할 거 안 돼요. 당신들이 잘못한 거잖아. 진작에 그러면 잘 사운드를 그림을 그렸어야지. 이게 지금 뭐냐고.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세연의 김세의 힘내시고요. 아, 여러분들 참 의리가 없네. 두 파로 갈려줘도 그러시면 안 되죠. 계속 구독수가 빠져나가는 거 보고 우리 보수 우파를 지키고 있는 그래도 한편의 큰 유튜브 채널이기도 했었는데 그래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도로 다 들어오시고 힘을 주시고요. 두 분이 잘 이야기가 되기를 저도 학수고대하고요. 그리고 따로 이렇게 서로가 이제 뭐 강용석입니다 유튜브 하고요. 김세의 씨도 개인 유튜브를 하더라도 하나의 유튜브 채널이었던 가세연은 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도 힘을 주시기 바라고요. 그 의리 없게 이렇게 막 구독수 빠져나가고 그러는 거 좀 보기 안 좋다. 참 의리 없다. 사람이 참 죽을 <laughs> 사람이 지금 목까지 죽는데 그래서야 되겠어요. 예, 잘 되시길 바라고요.